구인모 거창군수는 지난 1일 충혼탑 참배, 취임식을 대신한 직원 정례 조회를 갖고 제44대 거창군수로서 민선 8기 본격적인 업무에 돌입했습니다. 지난 6월 지방선거에서 재선한 구인모 거창군수는 민선 8기를 시작하는 첫날 아침 충혼탑 참배를 마치고 7월 정례 조회에 참석해 민선 8기 취임 인사를 했습니다. 구인모 거창군수는 민선 8기를 시작하는 첫날 벅찬 가슴으로 만나 뵙고 취임 인사를 할 수 있어 매우 뜻깊게 생각한다며 다시 한번 군수 당선의 영광과 막중한 소임을 맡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취임 인사를 시작했습니다. 이어 민선 7기의 연속성과 군민들께서 지속가능한 발전에 대한 염원이 있었기에 재선에 성공했다고 생각한다며 군정이 안정 속에서 지속적으로 더 발전할 수 있도록 기틀을 다져가고 누구나 살고 싶은 미래 거창을 만들어가겠다고 마무리했습니다. 한편 거창군은 민선 7기 군정지표인 더 큰 거창 도약, 군민 행복시대를 민선 8기에도 군정지표로 삼아 군정의 안정과 지속 발전의 기틀을 다지고 누구나 살고 싶은 미래도시 거창을 열어갈 계획입니다.